삼. 정동원. 위치 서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. 가치 약 이십억 원. 특징 전용면적 백사십이, 약 사십삼 평, 고급 마감재, 호텔급 서비스, 다양한 편의시설. 이. 임영웅. 위치 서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 펜트하우스. 가치 약 오십일억 원. 특징 삼십구 층에 위치한 펜트하우스. 전용면적 이백이십삼 점 삼일, 약 팔십구 평. 탁월한 전망 및 스물네 시간 보안 시스템. 일. 장윤정. 위치 서울 용산구 서빙고동 아페르 한강 펜트하우스. 가치 약 백이십억 원 이상. 특징 한강과 용산공원 전망. 이백칠십삼 점 팔육, 복층, 고급스러운 인테리어.